테무에서 택배가 왔어요. 뭐 시켰는지 궁금하지?
어, 뭐가 항무덩이가 왔어.
곧 10월 31일 언제 이게?
할로윈?
짜잔!
우와,
짜자잔!
이건 뭐야?
여기 안에서 조명이 나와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시켰네? 우와.
완전 무섭지? 완전 귀엽지? 이걸 빼야 돼. 귀엽지?
발매트구나?
<laughs> 헬멧.
우와.
태양광으로 충전돼서 밤에 불 나오는 거야.
우와.
이렇게 텃밭에다 꽂혀놓는 거야.
와, 와, 진짜.
멋지지?
아, 진짜 대단한 것들을 많이 샀구나. 뼈다 보네.
오, 생각보다 정교한데?
오. 와, 돈 많이 벌어야겠네.
이거는 테무에서 온 거를 정리해서 넣어둔 거예요. 이제 내일 손님이 있으셔가지고 이것들을 들고 가서 할로윈 소품을 꾸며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고요한 섬마을에서 누가 할로윈을 할 생각을 할까?
그러게 말이야.
한량 같은 우리밖에 없겠지?
울릉도에서 우리가 제일 유일할걸?
<laughs> 할로윈 파티하면 할로윈 느낌을 내야 되잖아.
응, 벌써 불안해.
그래서 내가 따로 준비한 건 없지만 내 화장품을 가지고 왔어.
응.
서로의 얼굴에 분장을 해주자.
아, 각자.
그리고 좀 괜찮으면 나중에 진짜 할로윈에 오는 손님께는 <laughs> 분장한 채로 맞이하는 거지.
아, 싫어. 그 너무 민폐야.
왜?
깜.
할로윈이잖아. 다 소품으로 꾸며놓을 건데. 나 인생에서 되게 기억에 남는 숙소가 될 것 같아.
아, 그렇긴 하지. 그러면은, 그러면은, 아, 안녕하세요. 근데 갑자기 <laughs> 귀신이야?
너무 웃기겠다.
아, 그래, 그래. 그러면은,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미 맞이하기 손님.
응. 응.
근데 땅이는 원래 맞이도 잘 어려워하는데
맞아, 그것까지 하면 나 진짜 다 땀나서 녹아버릴걸, 화장이 이렇게.
어쨌든 그러면은 화장을 해보고 고민을 해보자.
응. 좋아.
무슨 화장 하고 싶은데? 원하는 거를 해주는 거야? 아니면은 그냥 슉 상대방이 원하는 거 하는 거야?
각자 얼굴에 해주고 싶은 걸 하자.
그래.
네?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딱히 없어. 나도 딱히 없어. 나는 지금 뭐 생각도 없었는데 뭐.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먼저 당하고 싶어.
당하고 싶다고?
어. 얼마나 막 하는지를 보고 <laughs> 그 수준으로 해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때?
좋아. 제가 어떻게 할지 조금 찾아왔는데 이렇게 해보려고요. 너무 재밌겠죠?
어떻게?
비밀이야. 자, 얼굴이 너무 퍼석퍼석 하시네요. 얼굴이 너무 퍼석퍼석하니까 일단 수분감을 충전해줘야지.
좋다. 안마도 조금 누워서 할까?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누워서 하고 싶어. 왜? 약간 안마도 하면서 얼굴 마사지.
안마를 왜 해? 왜 하자. 제가 오늘 스펀지를 2개를 챙겼거든요. 하나씩 가지십시다.
되게 신나 보이는데? 약간 그럼 뷰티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훈이의 큐티피티. <laughs> 이거는 모공을 채워주는 거야.
아, 나 모공 채우는 거 좋아해.
좋아해? 기다려봐. 여기 쫙 다 이제 가려진다. 다 가려진다.
근데 너무 거침없는 것 같아요.
너무 엄살이 심하신 것 같아요.
조금 섬세하게 해주면 좋겠어요.
예. 가만히 좀 있어. 이제 눈 꼭 감고 있어.
컨셉이 뭔데?
비밀이야.
보자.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 강시야?
이제 눈은 됐어. 끝났어.
끝났다고? 다 했다고?
눈은. 응. 이제 또 중간 점검. 됐어. 이제.
어? 잠깐만, 뭐 해?
<laughs>
코털 같은 거 그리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진대로 해. <laughs> 뭔진 모르겠지만.
<laughs> 하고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 어쩌면 천부적인 소질이 있을지도?
우와.
끝났어.
어.
완성!
우와.
상대가 매우 협조적이지 않았지만 그에 불구하고 매우 잘했다.
엄청 잘했는데? 저는 누구예요? 손님,
네.
이렇게 털어드릴게요. 탈탈탈탈탈탈탈 탈탈탈탈탈탈탈.
내가 정말이지 바랬던 거군.
아, 이거 귀찮은데? 언제 다 바르냐? 그냥 이렇게 세수할래 이걸로? <laughs> 눈 감아봐. 대박. 됐다. 이거야. 기다려봐. 눈 감고 있어봐.
응.
꾸시. 왜 이렇게?
나 때릴라 했지.
<laughs> 꾸시.
<laughs> 진짜 까불지 마라 자꾸.
속 시원하구만. 자, 이제 디테일 들어갑니다. 아, 보지 마.
이게 뭐야?
보지 마.
<laughs> 이게 뭐야?
자자자자자. 보지 마세요.
얼굴이 그렇게 해서 집중한 표정하니까 너무 웃겨.
여기 있다.
전지적 땅이시죠? <laughs> 되게 바보 같아. <laughs> 이거 아까 여기 코마즈 낸 거지?
아니.
아니야?
뚜시.
<laughs> 이제 보이거든?
어? 올라가네. <laughs> 아니, 우지 마.
나 뭔지 알았어.
뭔데?
빨간 마스크.
맞아. 됐어요. 끝. 잘했지. 조커야?
조커야? <laughs> 이거 좋은 점을 찾았다. 이가 엄청 하얘 보여.
그런가? 우리 환희한테 연락하자.
<laughs> 완전 무섭지?
연아 안녕.
<laughs> 나 종훈이 이모 아닌데. 나 귀신 들린 이모인데.
<laughs>
어머, 깜짝이야.
<laughs> 저도 있어요.
야, 어머, 어머, 어떡하면 좋아. 너 현우 놀라는 거 아니야?
현우야. 누구야?
누구야? 작은 엄마? 안녕해.
안녕.
작은 아빠?
안녕. 이따 연락할게.
아, 너무 웃기다.
어우, 니네 진짜 깜짝 놀라. 어, 집에 가서 하자.
응. 네.
네. 이제 할로윈을 진짜 즐길 준비가 다 됐으니까 이제 집을 꾸며보자.
좋아.
와우. 우리가
풍선부터 물어보자.
그래?
야외에 설치할 거잖아. 집 밖에 날아가진 않겠지?
응. 와, 엄청 크네.
우와, 조립식이네?
박쥐스.
얍.
와.
눈이 띵해.
어지러워. 어지러워.
그대 혹시 괴로우신가요?
아, 안 돼. <laughs> 똑같은 애야.
얘가 응원해 줄 거야.
끝.
고생했습니다.
미라 삼형제와 박쥐. 가랜드 같아. 우와.
우와, 너무 너무 퀄리티 좋다.
우와. 우와. 이거 애기들이 좋아하겠다. 우와. 어디다 달지?
난 여기 묶을 수 있는데 거기는 어떻게 달아?
요 빨대를 여기다 걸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
응. 응. 어때? 이것만 걸었는데 할로윈 느낌 나.
이쪽?
응. 일단은 위치 잡아보자. 여기?
이 정도?
그 정도?
응.
괜찮은 것 같다.
괜찮은 것 같지?
응, 응. 어때?
나
근데 좀 심심하니까 여기다가 박쥐 같은 거 하나 걸어놓으면 예쁘겠다.
그거 하면 되겠다.
어디다 놔둘까? 여기? 이렇게?
가랑이 너무 아파 보이는데?
<laughs> 어때?
가랑이 너무 아파 보여.
가랭이 아파 보여?
응. 그래도 친구니까.
뚱이랑 땅이 같아. <laughs>
문 좀 열어봤다 닫을 수 있어? 똥똥 거릴 수 있는. 여기 하나 숨겨놓자.
어디에?
우선은 휴지가 너무 많은 것 같아.
휴지가 이렇게.
그렇게 하고.
예, 여기?
응. 구석에다가 조금.
귀엽다. Good.
어, 요정 같잖아.
이거 볼래? 진짜 귀여운 건 짜잔!
어.
진짜 귀엽지?
<laughs> 깨알이네.
깨알처럼. <laughs> 웃기다.
얘는 입을 계속 이렇게 벌리고 있는 거니?
입도 다칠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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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이게 뭔가 놓지 못한 이승의 끈처럼 머리카락 하나 이렇게.
그러네. 와우. 고개도 돌아가네. 자기야.
어?
손을 흔들고 있을까?
아, 너무 좋다.
요, 히사시부리.
디테일 천재잖아. 봐봐. 이렇게 두 개가 예뻐. 얘가 예뻐. 세 개 놔둘까 그냥?
나?
어.
나는 너가 이뻐. 좋은 것 같은데?
여기도 히사시부리 해?
히사시부리요.
아, 좋아. 걔는 나중에 글루건 가져와서 고정해야겠다.
Put your hands up. 이렇게 약간 건방지게.
왔니 너?
어.
이제 마지막 활용 정점은 바로 얘예요. 이렇게 텃밭에 짜자잔! 동네에서 저희 집 할로윈 파티 하는 건 줄 다 알 것 같아요.
Happy Halloween. 요, 히사시부리. 발매트가 반겨줍니다. 진짜 반겨주는 친구는 박쥐예요. 짜잔. 곳곳에 재밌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박쥐도 날아가고 초도 있고. 오, 깜짝아. 이거 뭐야? <laughs> 언제 났어? <laughs> 저 밖에 이 친구들이 지켜보고 있어요. 미라 친구들. 약간 좀 스산한데? 무서운데? 이렇게 위에서 지켜보고 있으니까. 이 방도 이렇게 이쁜 조명들과 함께 할로윈을 맞이합니다. 거미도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가랜드라고 해야 되나? 유령도 있고 마녀도 있고. <laughs> 할로윈 당일에 애기가 손님으로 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좋아할 것 같아요. 히사시부리 데스. 여기 하나 그림 같다, 조금. 해피 할로윈.
이거는 호박엿인데 손님들께 이 호박통에다가 호박엿을 조금 담아서 드리려고요. 짜잔, 어때?
와, 진짜 우리 되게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 이게 우리가 2층이 이렇게 손님들을 위한 공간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막 이렇게 공간 자체를 꾸밀 수 있는 어떤
우리만의 공간.
그래서 되게 소꿉놀이 하는 것 같고 되게 재밌어.
어제 열심히 공간 준비를 다 마쳤는데 풍랑주의보로 배가 못 떠서 손님께서 못 오신다고 소식을 들었어요. 손님께서 못 오셔도 저희한테 좋은 추억이 됐던 것 같아요. 할로윈 때는 꼭 손님께서 오시길 바라면서 이만.